2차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봅시다. 뭐 어쨌든 선생님들 추운데 여기까지 또 나오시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우리가 코로나 겪으면서 야, 이거 굳이 뭐 직접 나갈 필요 없이 인터넷으로도 다 되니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접근하시는 그 공부법들도 있고, 뭐 또 나름대로 또 여건이 안 돼서 직접 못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1차 공부는 혹시라도 뭐 그런 식으로 가능했다면 2차 공부는 조금 방식이나 우리가 관점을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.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우리가 잠깐 강의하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뭐 열심히 적고 외우고 이런 공부보다는 내 생각을 또는 뭐 실습 같은 경우에는 저 수업 실연 같은 경우에는 내 생각을 그대로 구현해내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로봇이나 기계처럼 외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그런 식으로 이론적인 평가만 했던 그런 지식은 실제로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그거를 실천하느냐, 이런 또 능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2차에서는 그런 것들을 내가 직접 몸으로 또 입으로 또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연습이 돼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